사랑하고 존경하는 유클레시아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 말씀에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악이 넘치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선으로 악을 이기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유클레시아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 찬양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자랑도 교만도 아니하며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고 자기의 유익을 굳지 않고
사랑은 성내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네.
사랑은 모든 것 감싸주고
바라고 믿고 참아내며 사랑은 영원토록
변함없네. 사랑은 모든 것 감싸주고
바라고 믿고 참아내며 사랑은 영원토록
변함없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이 세상
끝까지 영원하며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우리 함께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복된 날 허락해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통하여 우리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통하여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 이 백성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지럽고 혼탁한 세상 가운데서 바르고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서로 미워하지 않고 서로 존경하고 함께 살아가는 이 나라 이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병든 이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중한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이들 기억하시고 치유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정 갈등으로 인해서 중한 질병에 고통당하는 이들이 치료도 제대로 받지 못하는 슬픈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의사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시고 정책 당국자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시어서 이 어려운 문제가 아름답게 잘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온전히 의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잠언의 실제적 교훈 가운데서 악을 갚으려 하지 말라 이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넷플릭스 드라마 가운데서 크게 인기를 끌고 또 세계적으로도 널리 흥행이 되었던 더 그로리라고 하는 작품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 학폭 피해자가 되었던 주인공 문동은이 나중에 나이 들어서 교사가 되어 복수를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는 자기가 예전에 받았던 그 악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복수를 합니다. 물론 그런 장면 가운데서 시청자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모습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 드라마를 보면서 제일 마음에 걸리는 대사 하나가 있습니다. 주인공 문동은이 너를 지옥으로 보내겠다. 나도 같이 지옥으로 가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는 자기의 보복이 스스로를 지옥으로 끌고 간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보복하고 악을 갚으려 하면은 가해자와 피해자 모두가 지옥으로 가는 비극적인 결말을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악을 갚으려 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성경 본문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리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참 간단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말할 수 없이 깊은 인생의 진리를 우리에게 전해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은 알토말 아샬르마라 해가지고 말하지 말라, 악을 갚겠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악을 갚겠다고 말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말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언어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말 속에는 자신의 의지, 생각, 결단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악을 갚겠다, 보복하겠다 그런 말을 자꾸 하다가 보면은 결국 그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악을 갚는다라고 할 때 갚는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샬람입니다. 이 샬람이라고 하는 말은 갚는다, 보상한다라는 의미가 있지만은 그 속에는 완성하다, 이행하다, 화친하다 라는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곧 갚는다라고 하는 것은 보상을 함으로써 완성시키고 화친을 이룬다라는 의미가 그 속에 들어 있습니다. 그러나 악을 갚게 되면은 심리적으로 감정적으로 보상이 이루어질 수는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완성을 이루지는 못합니다. 화친을 이룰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더 큰 악을 저지를 수 있고 새로운 문제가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악을 갚겠다고 말하지 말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대신 어떻게 하라고요? 여호와를 기다리라 라고 했습니다. 곧 악한 자 원수를 만났을 때 악을 갚겠다고 그들을 바라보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그 눈길을 그들에게서 돌려서 여호와께로 향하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악한 자를 바라보게 되면은 분노와 증오와 원망 가운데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원망과 분노에 가득 찼던 마음이 가라앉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악한 자들, 너희에게 악을 저지른 자가 있을 때 그것을 갚겠다고 말하지 말고 그 대신 여호와를 기다리라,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너를 구원하시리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구원하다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 원어로 야사입니다. 이 야사는 아주 많이 나오는 단어입니다. 구약 성경에 삼백오십 회 정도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야사라고 하는 말은 구원하다, 구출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원을 살펴보면은 넓게 만들다, 충분하게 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어는 대체적으로 하나님이 되고 있습니다. 곧 구원하는 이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악을 당하여도 보복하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을 기다리게 되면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십니다. 곧 우리의 좁은 것을 넓게 해 주십니다. 우리의 결핍된 것을 충분하게 해 주십니다. 원수 때문에 혹은 질병 때문에, 환난 때문에, 죄악 때문에, 원수 마귀 때문에 우리의 삶이, 우리의 마음이 좁아지게 되었을 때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기다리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를 넓게 해 주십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상실되고 결핍되고 고통당한 것을 충분하게 해 주십니다. 갚아 주십니다. 악한 자로 인해서 상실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 믿음 가지고 악을 갚겠다고 말하지 마시고 여호와 하나님을 기다립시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곧 우리의 길을 넓게 하시고 우리를 충분하게 하시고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는 놀라운 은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우리가 왜 악을 갚으려고 하지 말아야 하는가를 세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악을 악으로 갚으려고 하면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어기게 됩니다. 악을 갚는 것은, 보복은 사랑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말씀에 원수를 사랑하라, 그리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보복하는 것은 미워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랑의 원리를 거스르는 일입니다. 우리가 보복하려고 하면은 미워하는 마음, 분노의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가실 때 대제사장의 종 한 사람이 주님을 잡으러 왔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칼을 뽑아서 그의 귀를 잘라 버렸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그것을 말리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떨어진 귀를 다시 붙여주시는 사랑을 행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자기를 잡으러 온 원수, 그 원수까지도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악을 당하고 어려운 일을 당하고 분노가 일어날 때에 그것을 갚으려고 하면은 주님의 말씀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이 말씀 기억하고 악을 악으로 갚으려 하지 않고 보복하지 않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원수를 갚는 것은, 악을 심판하는 것은 우리 인간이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악에게 고통을 당할 때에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또한 악한 자들을 심판을 하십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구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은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원수 갚는 것은, 악을 심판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장 공의롭게 하나님께서 악을 처리하시고 심판하십니다. 내가 직접 원수를 갚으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의로우신 분이시고 하나님께서 이 악을 잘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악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악한 자들의 행위를 모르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에 따라서 가장 공의롭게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악을 갚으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점에서 모범적인 모습을 다윗에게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가장 큰 원수는 사울 왕이었습니다. 그는 아무 죄가 없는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잡으려고 뒤쫓아 다녔습니다. 그때 다윗에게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두 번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을 자기 손으로 죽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 결과 사울 왕은 다윗에 의해서 죽지는 않았지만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죽게 됩니다. 그리고 사울을 죽이지 않았기 때문에 다윗은 덕망 있는 사람으로 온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울 왕이 죽고 난 다음에 쉽게 특별한 갈등 없이 어려움 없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원수를 갚으려고 하지 맙시다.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악으로 말미암아 고통당하고 괴로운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맡기시고 악을 악으로 갚으려 하지 않는 거룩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악을 갚으려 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원수를 갚고 악을 갚는 과정에서 우리 자신이 악을 저지르기 쉽기 때문입니다. 악을 보복하다 보면은 선을 넘을 수가 있습니다. 자기도 같이 악을 저지르게 되고 은혜를 상실할 수가 있습니다. 공의롭게 원수를 갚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더 글로리에서 그 주인공이 이 사실을 알기 때문에 악을 갚는, 보복하는 자기도 지옥에 떨어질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공정하게 정의롭게 악을 갚는 것은 더욱더 어려운 일입니다. 지난번에 이스라엘에서 하마스 무장대원들이 천여 명의 이스라엘 사람들을 납치해 가고 많이 죽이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보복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천여 명이 희생이 되었는데 그 보복 전쟁으로 말미암아 수십 배가 많은 수만 명의 죄 없는 민간인들이 희생이 되었습니다. 어찌 보면은 보복하는 그 전쟁이 정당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보복의 양이 훨씬 더 컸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또다시 악을 저지른 것입니다. 악을 더 많이 저지른 결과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악을 갚으려고 하다가 보면은 오히려 더 악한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악을 갚는 것, 악을 심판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자기가 그 일을 맡아서 하려다 보면은 더 악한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선을 넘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는, 그래서 원수를 갚는 과정에서 더 큰 악을 저지르는 오류에서 벗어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매튜 헨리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원수의 모욕을 유순함으로 받아들이면 마치 던져진 돌이 솜무더기에 떨어지는 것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지럽고 혼탁한 세상입니다. 악이 횡행하는 세상입니다. 때때로 억울하고 답답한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악한 자들 때문에 고통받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이때에도 우리는 믿음으로 그들에 대한 처리는 하나님께 맡깁시다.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하나님을 기다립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 회복의 손길, 은혜의 손길을 풍성하게 체험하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죄악 가운데서 살아가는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악한 자들의 손에 의해 고통당하는 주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그러나 그 모든 일을 하나님께 맡기고 내 스스로 보복하겠다는 마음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 공의를 세우시고 우리가 죄에 빠지지 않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의 손길을 누리는 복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 교통하심, 위로하심, 회복하심의 역사가 악을 보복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손길에 맡김으로 구원의 큰 은혜를 받기를 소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위해, 이 땅 위의 모든 교회들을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